자, 주식 해외선물 전문가 션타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포커스나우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시장 흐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시장 흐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3분 달러 동향은 따로 올려드리지 않도록 하고, 오늘 시장 포커스의 모든 달러에 대한 정보 분석과 그리고 해외 선물 시장 방향성의 분석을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오늘 발표될 공개될 경제지표 일정 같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017년 12월 14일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한 차례 10시 30분에 미국의 소매 매출이 발표가 되는데요. 자, 소매 매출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 물가지수와 상당히 큰 관련이 있죠. 자, 소매 매출이 높을수록 물가지수가 상승하게 되고요. 매출이 낮을수록 그만큼 물가지수가 낮아지는 거니까요. 소매 매출 같은 경우에 상당히 미국 전반적인 거시경제적 흐름에서 봤을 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수출입 물가지수가 공개가 됩니다. 자, 어제 발표되었던 소비자 물가지수 상당히 부진한 수치를 보였는데요. 생산자 물가지수가 높은 수치를 보였던 거에 비해 어제 생산 소비자 물가지수는 좀 예상 외의 수치를 보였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을 흔들어줄 수 있다 보고 있고요. 또 신규 동시간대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같이 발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매 매출, 물가 관련 지표, 그리고 고용 관련 지표가 동시간대 10시 반에 발표가 됩니다. 상당히 중요한 시점 포인트가 될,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따라서 또 한 차례 시장이 크게 흔들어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11시 45분에 오늘 서비스업 PMI, 제조업 PMI 역시나 발표되고요. 상당히 또 시장을 흔들어줄 수 있을 만큼 큰 영향력을 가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일단 먼저 오일 포지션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와 그리고 영국 브렌트유의 북해를 건너는 그 송유관의 그 가동 중지에 따라서 한 차례 상승을 이어갔지만, 전체적인 세계 수요, 세계 생산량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추세 속에 한 차례 다시 반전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어제 예고드렸던 58.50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결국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작년 그 EIA, 그러니까 미국 에너지 정보청에서 예고하는 부분은 비오펙의 회원 국가들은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더 생산량이 늘려질 예정이다. 한마디로 수요가 늘어나지만 그만큼 생산이 늘어나기 때문에 원유의 가격은 올라가지 못한다라는 것을 예측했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지금 시장은요, 지금 상당히 유가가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이미 58.50 여러 차례 때렸는데도 불구하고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금 우려 심리 속에서 한 차례 큰 폭의 하락세를 유지시킬 예정입니다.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요, 오펙에 대한 기대 심리가 충분히 시장에 반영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펙이 이번에 감산을 내년 6월 달이 아니라 12월 달까지 감산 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유가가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지 못했다는 것에서 이미 시장은 충분히 오펙의 이 감산의 내용에 대해서 대비하고 있구나, 이미 시장에 충분히 반영되어 있구나라는 사실 자체를 알 수가 있었어요. 자, 이제 오일은요, 이제 추가적인 변동사항 없이 추가적으로 하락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55.50까지 매도 대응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55.50에서 물론 한 차례 지지 반등을 볼 수 있겠지만, 무난하게 지지 기반 뚫으면서요, 52.50 라인까지 추가적인 하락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오늘도 매도 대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입가는요, 문자 포지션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2.50까지 매도 대응. 자, 금 바라보도록 하죠. 자, 일단 금과 유로 그리고 S&P의 방향성을 논하기 전에 일단 먼저 달러의 방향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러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큰 폭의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94.00포인트에서부터 약 1%, 0.7포인트가량 하락해서 93.40포인트까지 하락했는데요. 전날 고점 기준으로 약 한 1포인트, 0.8포인트가량 하락하면서 급락을 보여줬습니다. 자, 어저께 이렇게 달러가 하락했던 이유 뒤에는 이 단연 역시나 이게 FOMC 성명의 영향이 컸었죠. 일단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달러가 하락했던 이유 중에 첫 번째는요, 어제 공개가 되었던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을 뚫고 예상 외로 하락하는 모습, 하회하는 모습 보였어요. 마켓 예상치가 0.2%고 1.8%인데 실질적인 수치는 0.1 그리고 1.7%로 하락했습니다. 자, 그 전전날에 발표되었던 생산자 물가지수의 수치, 이 높은 수치로 봤을 때 상당히 소비자 물가지수의 이 저조한 수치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 있었어요. 물론 10월 달에 있었던 네, 9월달, 9월, 10월달에 진행이, 9월달, 10월달에서 있었던 허리케인의 영향이 어느 정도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는 있지만, 한 차례 이해가 안 되는 이런 소비자 물가지수의 수치에 의해서 달러가 한 차례 하락세를 유지했습니다. 또한 어저께 발표되었던 FOMC 성명에서 금리는 인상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저조한 인플레이션 수치에 의해서 내년에 2018년도에 금리 정책이 상당히 비둘기파적, 그러니까 한마디로 완화 정책이 유지될 것이다 라고 보는 시각들이 많아졌습니다.
Of 1%.
거기에 따라서 달러가 추가적인 하락을 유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FOMC 성명 이후에 금은 추가적인 상승 이어가면서 1260 라인까지도 올라왔습니다. 지금 한 차례 추세선 저항을 돌파하려는 모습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금 같은 경우에는 고점 매도가 가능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달러는요, 어제 한 차례 내려왔지만, 추가적으로 자, 추가적인 움직임을 봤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달러가 다시 상승 반전할 예정입니다. 달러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 주 돌파 95포인트 돌파는 힘들어 보입니다만 저점 매수 심리에 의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금은요, 추가적인 하락이 기대가 됩니다. 다만 일단 한 차례 1260 라인 저항 돌파 여부, 그리고 1270 라인선 저항 돌파 여부를 확인한 뒤에 바로 또 매도 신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추가 추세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금이 하락할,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하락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다시 비트코인의 영향도 있죠. 자, 비트코인이 최근 안전자산으로서 이렇게 좀 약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품입니다. 상당히 안전성이 부각이 되면서 금을 대체할 상품으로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 비트코인의 시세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최근 다음 주 월요일부터 미국 시카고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소에서 정식적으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제 비트코인 매도도 가능해요. 비트코인 매도도 해봅시다. 자, 비트코인이 매도도 가능한 이런 시점까지 왔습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의 이 영향에 따라서 금이 추가적으로 장기적인 하락세도 유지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추가적인 추세 신호 보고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유로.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어제 그 달러가 하락하는 모습 속에서 어제 유로도 상승했었죠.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일단 1.10 라인 재매도가 좀 유리하긴 합니다만 일단 좀 대기하겠습니다. 유로 역시 추가적인 추세 신호 대기하도록 하고요. 또 이번 주에 유럽 중앙은행의 그 연설이 진행이 될 겁니다. 유로존의 금리 결정이 진행이 되죠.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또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또 최근에 마리오 드라기를 통해서 마이너스 금리가 유지됐던 것을 인상시키기 시작하고 현재 완화 정책을 긴축시키겠다라는 이런 긴축 통화 정책에 예고를 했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유로가 한 차례 깜짝 상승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확실하게 추세 신호 봐서 또 추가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P 어제 추가 상승하면서 신고점을 연이어 기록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S&P 같은 경우에는 기술주, IT 기술주, 금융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트럼프의 세제 개편안 역시 S&P를 끌어올리는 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P 같은 경우에 추가적으로 2700 라인 선까지 추가 상승 예정이고요. 다만 고점 부분이기 때문에 애매하죠. 제가 저번에도 그 마감 시황 때 시황 잡아드리면서 예고드렸었는데 미국 증시는요, 언젠가 한 차례 크게 빠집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드렸는데 간략하게 요약만 해볼게요.
자, 미국 증시에 대한 상승세, 그러니까 미국의 증시 상승세가 계속 유지된 탓에 여기에 따라서 사람들의 거래량이 증가했습니다. 한마디로 올라가는데 더 투자를 하고 싶고 내려가는 데는 투자를 덜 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의 심리 때문이겠죠. 자, S&P가 지금 계속 사상 최고로, 역대 사상 최고로 매수, 네, 상승세를 유지해가고 있습니다. 네, 작년 월봉상으로 볼게요. 월봉 캔들로 봤을 때 연결선물로 보면은 작년 3월달 이후에 한 차례 음봉도 보이지 않고 계속 지속적인 상승세, 연이어 상승세를 이어갔어요. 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 지금 상당히 사람들로 하여금 심리적으로 S&P에 투자했을 경우에 큰 수익을 보겠구나라는, 증시에 투자했을 때 큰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라는 사람들의 기대 심리에 더욱 증폭되어 간다라는 거죠. 이 증폭되어 가는 이제 투자 심리를 뭘 의미하냐? 한마디로 경제 버블을 어느 정도 형성하게 되는 그런 시점에 오게 됩니다. 자, 내년, 이번 연도는 아니겠지만 내년 상반기 한 차례 크게 하락하는 모습 보일 거예요. 자, S&P는 추가 추세 신호 보고 그때 차라리 고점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 매도 대응하겠습니다. 52.50까지. 금은요, 추가 추세 신호 대기, 유로 역시 대기하겠습니다. S&P도 잠시 대응하도록, 대응은 잠시 멈추고 추가 추세 신호 대기하도록 하죠. 자, 오늘의 시장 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